트라우마는 왜 생길까요? 뇌는 공포를 어떻게 느낄까요? 트라우마를 치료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KAIST 생명과학과 한진희 교수입니다. 어, 저희 연구실은 어, 기억신경생물학 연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기억과 감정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어, 그 중에서도 특히 공포기억에 대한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공포기억은 그 많은 어, 뇌신경 질환에 어, 관련돼 있고 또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공포기억을 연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자연재해나 사고, 폭력 등 위협적인 상황을 경험하고 나면 이제 그런 경험이 뇌에 공포기억을 남기게 됩니다. 이런 공포기억은 사실 생존에 필수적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장소에서 어, 되게 공포스러운 경험을 했을 때 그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같은 장소를 다시 가지 않게 되고 어, 그런 공포기억에 의한 그런 행동은 생존에 매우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과도하거나 왜곡된 공포기억이 형성될 경우에 어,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피티에스디나 우울증, 심각한 정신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포기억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것은 어, 이런 정신질환의 원인을 이해하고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이런 공포기억을 우리가 흔히 트라우마 기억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어, 트라우마는 어, 사실 고대 그리스어인 트라우마에서 유래를 한 것으로서 원래는 상처 또는 외상을 뜻하는 고대 그리스 어, 언어입니다. 그래서 원래 신체적인 상처를 의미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의미했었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심리적인 상처를 포함하는 개념으로 어, 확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트라우마는 충격적인 사건이나 경험으로 인해 생긴 깊은 정신적 상처를 지칭하는 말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트라우마 기억, 공포 기억을 어, 어떻게 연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런 생쥐를 이용한 실험 동물을 이용해서 공부를, 어, 연구를 할 때, 어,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그 행동 모델이 공포 조건화라는 행동 모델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뭐 피어 컨디셔닝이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공포 조건화. 그래서 트라우마 기억을 연구하기 위한 행동 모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화면에서 보시면 어, 왼쪽이 학습을 하는 과정이고 오른쪽이 그 학습을 통해서 형성된 공포 기억을 우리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들려주고 어, 이 소리와 함께 어, 이 실험 동물이 발바닥에 전기 자극을 받게 되면은 이 두 자극이 서로 어, association이 돼서 어, 학습을, 학습이 되고, 그래서 다음날 이 소리를 똑같이 들려주면 어, 이 기억을, 어, 이 경험을 기억을 할 때 생쥐가 어, 대표적인 그 공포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프리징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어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런 어, 조건화된 소리 자극에 대해서 동물이 보이는 이런 공포 반응을 우리가 공포 기억의 지표로 사용을 해서 연구를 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그동안 이제 이런 모델을 이용해서 공포 기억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되어 왔었는데, 어, 사실은 이런 실제 상황에서는 신체적인 고통이 없이 어, 정서적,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는 위협, 자극 또는 상황이 훨씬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고를 실제 겪지 않더라도 사고가 날 뻔한 경험이나 자극적인 미디어 노출만으로 실제 공포 기억이 생기고 결국 피티에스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정서적, 심리적 고통을 유발하는 위협 자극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연구가 거의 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갖고 있었던 되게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는 이런 신체적인 고통을 우리가 직접 경험했을 때의 공포와 그다음에 심리적 불안으로 겪은 공포의 기억이 뇌에서 어떻게 구분되며 조절이 될까라는 어, 그런 질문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이걸, 이걸 이제 연구해 보고자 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이를 연구하는 것이 굉장히 쉽지는 않은 것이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대부분 신체적인 고통을 경험할 때 그런 정서적이고 심리적인 고통을 같이 경험하기 때문에 이 둘을 분리하는 것이 그동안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저희의 아이디어는 어, 시각 위협 자극을 이용한 그런 모델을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시각 위협 자극은 어, 실제로 신체적인 고통은 없지만 이게 위협 자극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적인 심리적인 공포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저희가 시각 위협 자극 모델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쥐 같은 경우에 그 포식자가 공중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빠르게 접근하는 그런 행동이 어, 굉장히 그 위협적인 자극인데, 따라서 이런 자극에 대해서 실제로 굉장히 강력한 공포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그 모델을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박스가 있고 그 박스 위쪽에 스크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크린에서 어, 실제로 그 자극이 작은 데서부터 커지는 그런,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looming이라고 하는데, 그런 자극이 이제 작았다 커지는 이런 자극에 대해서 어, 실제로 굉장히 강력한 공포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굉장히 빠르게 이 크기가 커지는 그 동그란 원 형태의 자극을 주어지게 되면 실제로 이, 어, 생쥐가 강력한 공포 반응을 보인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거를 이제 저희 연구실에서 셋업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왼쪽 위에 보시면 이제 저런 박스가 있고 말씀드린 대로 박스 위쪽에 스크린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에서 예, 동그란 원이 작은 데서부터 커지는 이런 그 looming 그 자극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동영상을 보시면 예, 실제로 이제 이런 식으로 그 looming 자극이 주어지게 되면 생쥐가 갑자기 어는 행동을 보이는 굉장히 강력한 공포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꼬리를 저렇게 흔드는 것도 그런 공포 반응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런 어는 행동, freezing behavior를 굉장히 강력하게 보이고, 그래서 이런 시각 위협 자극을 이용하면 아마도 그런 정서적이거나 심리적인 공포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아무런 그냥 모든 자극에 대해서, 시각 자극에 대해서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특정 패턴의 시각 자극에 대해서만 이제 이런 동물들이 공포 불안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조군으로 사용한 것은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작았다 커지는 그런 looming 자극이 아니라 그냥 반짝반짝하는 그 크기는 동일한 원 형태인데 그냥 반짝반짝하는 자극을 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고 위쪽에서 영어로는 우리가 flickering이라고 하고 이렇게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는 사이즈가 바뀌진 않지만 이런 자극에 대해서는 실제 공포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정 패턴의 시각 자극에 대해서 어, 이런 그 생쥐가 어, 동물들이 공포 반응, 불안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런 looming 자극을 이용해서 저희가 그 공포 기억을 어, 연구하기로 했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그 어, looming, 그러니까 시각 위협 자극이 공포 기억을 형성시키는지 잘 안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먼저 테스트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는 것처럼 어, 소리를 들려주고 그 소리가 나오는 것과 마찬가지, 소리가 나올 때 그거에 맞춰서 같이 looming 자극을 주어지게 되면 이 두 가지 자극이 이제 동시에 나오면서 만약에 공포 기억이 형성이 되면 이 소리에 대해서도 이 동물이 공포 반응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패러다임을 이용해서 저희가 실험을 수행을 했고, 어, 첫 번째 날에는 그래서 이런 그 시각 위협 자극인 looming 자극과 함께 소리 자극을 같이 들려주고, 다음날 실제로 그 소리에 대해서 어, 이 동물들이 공포 반응을 보이는지 테스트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우리가 contextual retrieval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제 실제로 그 looming과 톤을 들었던 그 같은 공간에 어, 이 동물을 다시 넣었을 때 그 공간에 대해서 공포 반응을 보이는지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왼쪽 그 아래 왼쪽에 보시는 그 그래프에서 보시면 실제로 저희가 어, 동물들이 conditioning이 된 소리에 대해서 그 어는 행동을 보이는 것을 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결과는 실제로 시각 위협 자극에 대해서도 공포 기억을 이제 형성을 하고 한다는 것을 저희가 이제 확인한 그런 결과고요. 사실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이 저희가 연구하는 이 공포 기억을 연구하는 그 연구 필드에서는 어, 실제 그 신체적인 고통이 없는 자극에 대해서는 아마도 공포 기억이 형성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대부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이거를 발견했을 때 굉장히 한편으로는 좀 놀라웠고 되게 흥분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실제로 이런 그 신체적인 고통이 없이 그 어떤 정서적인 심리적인 그런 위협 자극에 대해서도 공포 기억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기존에 알려진 어떤 신경회로와 어떻게 다른지 어, 그걸 알기 위해서 이 공포 기억의 중요한 신경회로를 찾기 위한 연구를 어, 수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제일 처음 어, 시작했던 부분은 이제 그동안 연구를 통해서 뇌에 어떤 위협 자극에 대해서 그 위험을 감지하는 뉴런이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 뉴런이 어, 우리가 피비엔이라고 부르는 parabrachial nucleus라고 부르는 이제 뇌 영역이 있는데, brain stem, 뇌간에 있는 그런 brain 영역인데, 이 뇌간에 있는 그 세포들 중에 씨지알피 신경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calcitonin gene related peptide라는 거를 발현하는 그런 뉴런인데, 이 특정 뉴런이 어떤 위협 신호가 외부에 존재할 때 위협을 감지해서 어, 활성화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시각 위협 자극에 대해서도 이 똑같은 이 뉴런이 활성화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저희가 실제 어, 레코딩을 통해서 뉴런의 활성을 측정하는 실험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이제 대조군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flickering 자극을 써서 이 반짝반짝하는 실제 그 위협이 아닌 어떤 시각 자극 패턴에 대한 반응을 먼저 측정을 하고, 오 분 있다가 잠시 후에 어, 이번에는 이제 시각 위협 자극인 looming 자극에 대해서 실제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그 뉴런들의 활성을 직접 레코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그래프가 이제 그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게 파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이제 어, 실제로 이제 그 자극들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회색으로 보이는 그 trace가 대조군이 그 flickering 자극에 대한 반응이고, 그 파란색이 어 이제 시각 위협 자극인 looming 자극에 대해서 그 뉴런이 보인 자극 반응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그 이 뉴런들이 어 그 시각 위협 자극에 대해서 강력한 반응을 보인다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이 looming 자극이 실제로 brain에서도 위협 자극으로 인지를 하고 이 뉴런들이 그걸 detection 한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고요.
KAIST 질문다락방.
그래서 그렇다면은 어떤 신경 회로가 관련돼 있을까라는 걸 알기 위해서 어 실제로 그 신경 회로를 매핑하는 실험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다양한 기술을 이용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위험을 감지하는 그 뉴런으로 어, 뉴런과 연결돼 있는 어, 다른 뉴런들을 뇌 전체에서 저희가 이제 매핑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매핑을 한 결과 저희가 어, 실제로 그 대뇌 피질 중에 피아이씨라는 영역에 있는 뉴런들이 어, 이 시각 위협 자극에 대해서 똑같이 강력하게 반응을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 피아이씨가 그 피비엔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드린 그 말씀드린 드린, 말씀드린 그 위험을 감지하는 씨지알피 뉴런에 어, 연결돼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피아이씨 피비엔 회로가 어, 이 시각 위협 자극에 대해서 특이적인 반응을 보인다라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어, 그러면 실제로 이 신경 회로가 어, 진짜 이 시각 위협에 의한 공포 기억에 중요한지 알기 위해서 어, 이런 학습을, 공포 학습을 할 때, 공포 경험을 할 때 저희가 이 신경 회로를 특이적으로 억제하는 실험을 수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는 것이 이제 그런 실험 결과들이고요. 왼쪽에 어, 보여드리는 것은 실제로 이 신경 회로를 저희가 인위적으로 억제하기 위해서 광유전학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해서 실제 빛으로 이 신경 회로를 억제를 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신기한 거는 이제 이 신경 회로를 억제를 해도 어, 이 시각 위협 자극 자체에 대한 반응은 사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행동은 그대로 나오고요. 근데 그렇게 학습을 하고 나서 다음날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 실제 이 시각 위협에 의한 공포 기억이 억제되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 실제 피아이씨, 피비엔 신경 회로가 시각 위협 자극에 대한 공포 기억에 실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증명하는 그런 결과였고요. 근데 그렇다면은 그동안 많이 사용됐던 이 신체적인 어떤 고통을 수반하는 전기 충격에 의한 공포 기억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알기 위해서 저희가 실험을 수행을 했고요.
그래서 피아이씨, 피비엔 신경회로를 똑같이 억제하면서 똑같이 이런 그 전기 충격을 이용한 공포 조건화 실험을 수행을 했고, 그래서 실험 결과를 저희가 확인했을 때 어, 신기하게도 전기 충격에 의한 공포 기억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피아이씨, 피비엔 신경회로를 억제를 하면 이런 시각 위협 자극에 의한 공포 기억은 형성이 되질 않는데, 이런 신체적인 고통을 수반하는 전기 충격에 의한 공포 기억은 여전히 똑같이 형성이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어, 실제로 우리가 신체적 고통에 의한 공포 기억과 심리적인 어떤 위협에 의한 공포 기억을 형성하는 신경회로가 서로 다르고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굉장히 놀라운 실험 결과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경회로가 어떻게 공포 기억을 형성시킬 수 있는지 알기 위해서 이제 이 신경회로를 어 그냥 외부의 어떤 자극 없이, 실제 외부의 어떤 시각 위협 자극이나 이런 어떤 위협 자극 없이 그냥 인위적으로 저희가 자극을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이 동물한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저희가 확인하기 위해서 실험을 수행을 했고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그 결과 저희가 이 신경회로를 피아이씨 피비엔이라는 신경회로를 인위적으로 자극을 하면 실제로 동물들이 굉장히 불안한 행동을 보이고요. 그래서 불안을 굉장히 유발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한 어떤 위협 자극 없이도 이 신경회로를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어, 공포 기억이 형성될 수 있음을 어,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논문을 저희가 이제 국제학술지인 Science Advances에 최근에 저희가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신체적인 고통에 의한 공포 기억이 형성되는 신경회로와 그 다음에 어, 달리 이것과 구분돼서 그 정서적이고 심리적인 어떤 위협, 자극, 고통에, 어, 고통을 처리하는 신경회로가 따로 존재하고, 그래서 이런 심리적인 그 어떤 위협에 대해서 공포 기억이 어, 형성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신경회로를 어, 특이적으로 처리하는 어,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어떤 신경회로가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경회로를 통해서 어, 저희가 아마도 트라우마틱한 어떤 경험을 통해서 공포 기억이 형성되는 것을 조절할 수 있을 거라는 어, 그런 아이디어를 얻게 됐고, 향후 실험을 통해서 이제 이런 신경회로를 조절함으로써 저희가 이제 트라우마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연구의 어떤 토대가 마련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KAIST 질문다락방.
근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트라우마 기억이 이미 형성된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런 트라우마를 어, 치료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방법은 그 기억을 뇌에서 만약에 지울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가 트라우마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 기억, 이 트라우마 기억을 저장하는 신경세포를 뇌에서 없앨 수 있다면 트라우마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이 기억이 어디 있는지 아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뇌는 굉장히 복잡하고 굉장히 복잡한 신경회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많은 신경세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디에 있는지 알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어, 트라우마 기억은 어, 이런 감정이나 공포 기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는 우리 뇌의 편도체라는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에 아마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편도체 내에도 굉장히 많은 세포가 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굉장히 많은 세포가 있는데 실제로 저희가 연구를 해보면 이 중에 굉장히 일부 세포에만 어, 이런 기억이 저장된다는 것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세포들이 어떤 세포일까요? 우리가 그걸 만약에 알 수 있다면 아마도 그 기억을 삭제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다면 트라우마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어, 실제로 이 기억에 놀랍게도 기억에 참여하는 세포를 결정하는 메커니즘이 따로 존재한다는 걸 저희가 어, 발견을 했습니다. 어, 기존 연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됐고요. 특히 우리가 어, 크랩이라는 씨알이비라는 기억 형성이 굉장히 기존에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었던 유전자 발현을 조자, 조절하는 전사인자가 있는데, 이 크랩의 발현이 상대적으로 높은 신경세포의 기억이 선택적으로 할당된다는 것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인위적으로 편도체에 있는 어떤 일부 신경세포의 크랩의 발현을 증가시키면 실제로 그 세포의 공포 기억이 저장이 되고 그 세포들이 기억에 참여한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어, 그런 크랩의 발현이 높은 뉴런들을 인위적으로 뇌에서 없애버리면 실제로 이런 피어 메모리도 삭제가 되고 traumatic한 기억도 없앨 수 있다라는 그런 놀라운 결과가 이전에 보고된 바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뉴런을 직접 자극을 하면 어, 실제로 어떤 외부의 어떤 위협 자극 없이도 공포 기억이 다시 회상이 된다, 다시 떠오른다라는 그런 결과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를 우리가 계속을 하다 보면 결국 어떤 뉴런에 이런 traumatic한 기억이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뉴런을 실제로 찾아서 제거함으로써 아마도 트라우마를, traumatic한 기억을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언젠가는 아마 저희가 개발하는 날이 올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앞으로 어, 수행하고자 하는 연구의 방향은 이런 공포 기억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그 다음에 그 기억, 그런 기억이 어떤 뉴런에 실제로 그 배치가 되는지 그런 메커니즘을 어, 규명을 하고, 실제로 이런 동물 연구를 통해서 저희가 알게 된 사실을 실제 환자에 적용 가능한 기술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어떤 기술을 통해서 그런 실제 사람한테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연구로 어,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발표를 마치고요. 저희 연구실에 있는 그 학생들입니다. 어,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